안녕하세요. 여러분 깨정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유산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산균은 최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주제 중 하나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유산균의 종류, 특징, 함유된 음식 및 섭취 방법, 그리고 잠재적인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잘 모를 수 있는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도 함께 알아볼 예정입니다. 먼저 유산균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알아봅시다. 유산균에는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사카로미세스 볼라르디 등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사람의 장에는 약 백조 개의 세포가 있으며 이 중 십조 개가 유산균이라는 점입니다. 이러한 유산균들은 장 건강을 유지하고 소화 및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락토바실러스. 락토바실러스는 대표적인 유산균 중 하나로 장내 유익한 세균을 증식시키고 유해 세균을 억제하여 장 건강을 유지합니다. 또한 설사 개선, 소화기능 개선, 면역체계 강화, 여성질 건강 유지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주로 발효 유제품 요구르트, 치즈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피도박테리움. 비피도박테리움은 장내 세균 균형을 유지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항염증 효과, 면역체계 강화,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비피도박테리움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장에서 발견되며 발효 유제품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카로미세스 볼라르디. 사카로미세스 볼라르디는 효모류 유산균으로서 설사 예방, 대장균 감염 억제, 항균 효과, 항염증 효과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유산균은 일부 발효 음료와 건강보조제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스트렙토코커스 테르모필루스, 렉토코커스 루테리, 엔테로코커스 파시움 등 다양한 유산균 종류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산균들은 각각 특징적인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양한 발효 음식과 건강보조제를 통해 이러한 유산균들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산균이 함유된 음식에 대해 알아볼까요? 발효 유제품인 요구르트, 키퍼, 치즈, 발효 채소인 김치, 사워크라우트, 피클, 발효 과일인 코코넛 케피르, 발효 음료인 콤부차, 식초, 그리고 발효 콩 제품인 미소, 누텐무린자, 템페이 등 다양한 발효 음식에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요구르트. 요구르트는 유산균이 발효시킨 유제품으로 락토바실러스와 스트렙토코커스 테르모필루스 등이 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키퍼. 키퍼는 발효 우유로 락토바실러스, 락토코커스, 루테리, 비피도박테리움 등 다양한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유산균들은 소화기능 개선, 항염증 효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김치. 김치는 한국의 대표적인 발효식품으로 레빌리눔 브레비스, 레빌리눔, 페키노박테리움, 페디오코커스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유산균들은 항산화, 항염증 효과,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사워크라우트. 사워크라우트는 발효된 양배추로 레빌리눔 브레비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 개선, 면역체계 강화, 항염증 효과 등에 도움이 됩니다.
피클. 피클은 발효된 오이, 파프리카, 양파 등의 야채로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레빌리눔 브레비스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 항염증 효과, 항산화 작용 등에 도움이 됩니다. 미소. 미소는 발효된 콩과 곡물로 만든 일본의 발효식품으로 아스퍼질루스 오리제, 레빌리눔 브레비스, 락토바실러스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 항염증 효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템페이. 템페이는 발효된 콩으로 만든 인도네시아의 발효식품으로 라이노코커스 올리고스포루스와 라이노코커스 헬보로미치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 개선, 항산화, 면역체계 강화 등에 도움이 됩니다. 카사프레. 카사프레는 발효된 마나유카 뿌리로 만든 중남미의 발효식품으로 레빌리눔 브레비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비피도박테리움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 항염증 효과, 면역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코코넛 요구르트. 코코넛 요구르트는 코코넛 밀크로 만든 발효 제품으로 락토바실러스, 비피도박테리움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 면역체계 강화, 항염증 효과 등에 도움이 됩니다. 콤부차. 콤부차는 발효된 차로 만든 발효 음료로 글루코나세트박테리움 콤부카, 아세트박터 사카로미세스 등의 유산균과 효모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소화기능 개선, 항산화, 항염증 효과 등에 도움이 됩니다. 누룩. 누룩은 발효된 곡물로 만든 한국의 발효식품으로 아스퍼질루스 오리제, 레빌리눔 브레비스, 락토바실러스 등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발효식품과 음료에는 각각 다른 종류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들 유산균은 소화기능 개선, 면역체계 강화, 항염증 효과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발효식품과 음료를 섭취하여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균을 섭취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양한 발효 음식을 섭취하여 다양한 유산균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구르트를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발효식초를 첨가할 수 있습니다. 발효된 채소를 메인 요리에 첨가해 먹거나 샌드위치에 넣어보세요. 의사와 상담한 후 건강보조제로서 유산균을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일부 유산균 보조제가 우주 비행사들에게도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우주 비행사들이 지구 밖에서도 건강한 장내 환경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함입니다. 건강보조제 유산균과 자연 발효 음식 사이에는 몇 가지 차이점이 있으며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건강보조제 유산균. 이 점은 높은 농도의 유산균. 건강보조제 유산균은 높은 농도의 유산균을 함유하고 있어 효과적인 섭취가 가능합니다. 표준화된 함량. 건강보조제는 특정 종류의 유산균이 정확한 양을 함유하고 있어 일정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섭취. 캡슐, 정제 등 다양한 형태로 제공되어 휴대와 섭취가 편리합니다. 단점은 건강보조제 유산균은 일반적으로 자연 발효 음식에 비해 비용이 높습니다. 합성 첨가물. 일부 제품에는 합성 첨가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 천연 발효 음식보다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섭취로 발효 음식은 일상식단에 자연스럽게 포함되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양한 영양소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다양한 영양소와 미네랄, 비타민 등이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발효 음식은 풍부한 풍미와 맛이 있어 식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단점은 낮은 유산균 농도로 자연 발효 음식에는 건강보조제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농도의 유산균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정하지 않은 함량 발효 과정과 제조 방법에 따라 유산균의 종류와 함량이 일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건강보조제 유산균은 높은 농도의 유산균과 편리한 섭취를 제공하지만 비용이 높을 수 있으며, 자연 발효 음식은 다양한 영양소와 맛을 제공하지만 유산균의 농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개인의 목표와 선호도에 따라 건강보조제 유산균 또는 자연 발효 음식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으로는 자연 발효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서 필요에 따라 건강보조제 유산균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유산균 건강보조제를 복용할 때 제품의 품질과 성분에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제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특정 건강상태 또는 약물 복용과 관련하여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편 자연 발효 음식을 섭취할 때는 신선도와 저장 방법에 유의해야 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발생하는 미생물의 활동은 온도와 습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발효 음식을 적절한 조건에서 보관하고 소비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섭취는 소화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종적으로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 다양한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건강보조제와 자연 발효 음식을 적절히 조합하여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소화기능 개선, 면역체계 강화, 항염증 효과 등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건강보조제 유산균과 자연 발효 음식에 함유되어 있는 유산균에는 장단점이 있으며 각각의 단점을 이해하고 섭취하면 조금 더 유용하게 유산균을 섭취하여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유산균 섭취가 사람 몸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일부 연구에서 유산균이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제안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장 뇌축기라고 부르며 장 건강이 뇌 건강과 긴밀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유산균 섭취에도 잠재적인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유산균 복용 시 가스, 불안정한 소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알레르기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에 따라 섭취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섭취량을 결정하세요. 결론적으로 유산균은 건강한 삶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친구입니다. 다양한 발효 음식을 통해 유산균을 섭취하고 개인의 상황에 맞는 적절한 섭취량을 찾아보세요. 유산균을 올바르게 섭취하여 건강한 삶을 즐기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주제인 유산균에 관한 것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